술은 인류의 적이다. 우리가 먹어서 없애자. 주당 김 김자케입니다. 오늘 저희가 달려볼 곳은 천호인데 네, 좀 많아요. 사실 제대로 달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이빨 좀 털어보고 싶어서 만든 콘텐츠거든요. 지난번에 날박 한번 해보려고 더빙 없는 콘텐츠를 올렸더니 반응도 별로고 나부터가 답답해서 죽겠더라고. 오늘 영상들은 아무래도 B컷이다 보니까 기존 콘텐츠들에 비해서 성에 안 차실 수도 있는데 찍어만 놓고 안 올렸던 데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법이죠. 이 새끼 오늘따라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라고 느끼셨다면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안목이 아주 탁월하시네요. 사실 오늘은 좀 후달리는 게 맞거든요. 아무튼 여지껏 공개한 적 없는 이 시국 되기 전 B컷 영상들 중에서 엄선한 곳들을 지금부터 한번 빠르게 활짝 해봅시다. Let's get it! 평일에 학교 후배가 놀러온다 그래가지고 룸메랑 같이 간단하게 한잔 하기로 했어요. 일단 천호 육 번 출구로 나온 다음에 우짝으로 꺾고 롯데시네마를 지나 열심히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새벽 감자탕. 로컬 식당까지는 아니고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지점 한 네 개 정도 나오는 소규모 체인점이에요. 오래전에 한번 와봤을 땐 좌식이었는데 입식으로 싹 바뀌었네요. 깍두기, 양파절임, 얼갈이김치, 양념장, 콩비지 감자탕 중짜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 삼만 이천 원 정도였던가? 이모님이 간단히 시래기 손질을 마치시면 앞접시에 국물을 잘 떠서 놓고 양이 꽤나 푸짐한 데다가 비지 때문에 국물이 고소하고 든든합니다. 룸메 포함 네 명이 보기로 했는데 선착 둘이서만 먹고 있으려니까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요. 음. 룸메가 도착했습니다.
이하여. 이하여.
마지막 한 명까지 도착해서 추가 주문을 할까 하다가 룸메가 정말 좋아하는 집이 있어서 빨리 글로 가려고 일어났어요. 이 집은 원래 콩비지 감자탕에 꽂혀서 갔던 집인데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콩비지 감자탕을 하는 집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만 몰랐나? 생각보다 신선하지 않겠다 싶기도 했고 다른 굵직한 천호 맛집들을 올리기 전에 이 집을 올리면 이 양반 천호 잘 모르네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미뤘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냥 올렸어도 됐을 것 같아요. 다른 집 비지 감자탕을 안 먹어봐서 상대적으로 모르겠지만 아무튼 양도 푸짐하고 맛도 괜찮고 이모님도 친절하고 술맛이 좋았습니다. 굳이 찾아와서 먹을 만큼은 아니지만 근처에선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집 같아요. 이십사 시간인 것도 좋고요. 다음 이 차로 가고 있습니다. 대충 쭈꾸미 골목에서 화개역을 끼고 들어가면 나오는 풍년상회.
이 집은 명실상부 천호역 육백일 티어 맛집이죠. 천호역 부근에서 룸메와 가장 좋아하는 집이기도 합니다. 원래는 진짜 줄 많이 서는 집이었어서 평일에는 누구 한 명이 오픈 전에 가서 서있지 않으면 대기 없이 들어가기가 힘든 집이었는데 앞마당 멀티를 먹은 후로는 그나마 좀 가볼 만한 수준이 됐어요. 그 대신 원래 대기를 하면 주던 육개장 컵라면 서비스도 없어졌는데 뭐 컵라면 하나 얻어먹는 것보단 줄을 조금이라도 덜 서는 게 훨씬 좋아서 딱히 아쉽진 않네요. 메뉴! 기본이 양념 쪽갈비이고 매운 쪽갈비는 매운 양념인데 기본 양념을 시켜도 매운 소스가 같이 나오니까 양념으로 시켜서 매운 양념장 한번 찍먹해 보시고 마음에 들면 매운 쪽갈비를 추가하세요. 꽤 매끈하긴 해도 맛있게 매운 맛이라 계속 손이 가긴 합니다만 그래도 매운 것만 계속 먹으면 질리니까 전 양념을 시켜서 매운 소스에 찍어 먹는 걸 더 좋아해요.
이하야. 이하야. 이하야.
자, 이 집은 왜 안 올렸었냐면 평일이라 일 차에서 워낙 빠르게 치고 달렸다 보니까 이 차에서는 꽤나 얼큰하게 취해서 도중에 촬영을 깜빡했거든요. 근데 정말 분량이 안 나왔을 뿐이지 이 집은 누굴 데려가도 들어갈 수만 있으면 절대 실패는 없는 집이니까 천호 오실 일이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요새는 조금 프랜차이즈화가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다른 지점은 안 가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 집의 단점은 테이블이 조금 비좁은 거랑 아무래도 장갑을 끼고 먹다 보니까 술과 안주를 번갈아가면서 먹기가 조금 번거롭다는 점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 집을 일 차로 가게 되면 장갑 끼고 안주 먹느라 바빠서 술을 좀 등한시하게 되는 바람에 나중에 이 차 갈 때쯤이면 배가 불러서 술이 잘 안 들어가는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 점에 유의하면서 공수고대를 잘해주셔야 돼요. 다음 삼 차입니다. 낯이 익은 동치미죠? 낯이 익은 꼬막탕이죠? 저번에 왔었던 성내동 껍데기입니다. 얘는 뉴페이스인 오징어 볶음인데 제가 맛이 기억이 안 나서 패스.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카드를 클릭하시거나 끝나고 천호 일 편을 띄워드릴 테니까 그때 보시면 됩니다. 다음 다른 날입니다. 이번엔 대학 시절 대외 활동을 같이 하던 동생이 놀러왔어요. 여기도 낯이 익은 풍경이죠? 지난번 천호 일 편에서 천호 소곱창 갈 때 잠깐 잘못 들었던 그 길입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고문다리 전통시장 맞은편에 위치한 이한진 숙성회입니다. 예전엔 냉면골목 들어가는 길 해공공영주차장 맞은편에 광주횟집이라는 이름으로 대광어 숙성회를 취급하던 노포인데 재개발 때문인지 이쪽으로 이전을 하시면서 상호도 변경하셨어요. 아까 보여드린 풍년상회와 더불어서 천호에서 가장 유명한 네임드 맛집 쌍두마차이기도 하고 근처에선 미니회바나 암사동 태안수산과 함께 top tier 횟집이긴 한데 저는 잘 안 옵니다. 왜냐면 메뉴가 광어회랑 매운탕밖에 없어서 쉽게 질리거든요. 제가 회를 먹을 땐 해삼이나 멍게를 곁들이는 걸 선호하기도 하는 데다가 아무래도 광어만 취급하는 집이다 보니까 매운탕 맛이 썩 뛰어난 편은 아니기도 하고 아무튼 이 층으로 올라갔더니 오마나? 평일 일곱 시가 채 안 됐는데 회가 떨어졌대요. 어쩔 수 없이 발걸음을 돌려서 plan B로 잡아둔 계절식당으로 향합니다. 이렇게 입구에서 김치도 파시는 걸로 봐선 사장님이 손맛에 꽤나 자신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지인들한테 듣기론 이 집도 꽤나 마니아들이 있는 집이라고 하더라고. 내외관이나 메뉴로 보아서는 꽤나 노포스가 느껴집니다. 도핑부터 하고 갈 텐데 댓글로 도핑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약국에 가서 간장약 주세요 하면 구십 퍼센트 확률로 간장 누가 하시게 하고 되물으시는데 이거 무조건 간장약으로 잘못 들으신 거니까 대충 명치 오른쪽 아래 쓰시면서 간장 말고 간장약이요 하시면 알아들으실 겁니다. 제품을 추천해달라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건 광고가 들어오면 할게요. 는 농담이고 약국마다 취급하는 제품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중에 제일 싼 걸로 달라고 합니다. 아주 싸면 이천 원, 비싼 건 사, 오천 원까지도 가는데 그냥 삼천 원 정도가 평균입니다. 아무튼 기본찬에 미역초무침, 멸치 마늘좀 볶음, 무채나물, 열무김치입니다.
하야.
이만 원짜리 아구수육 중짜예요. 비주얼은 뭐 훌륭하네요. 간장에 와사비를 풀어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탱탱한 아구수육을 한 입 먹어봅니다.
이야.
위하여.
아유.
위하여.
야야. 아유.
위하여.
야야. 술은 이모님 편하시게 직접 가져오고 오천 원짜리 해장라면입니다. 웬만한 술집이나 포차들에 비하면 확실히 혜자롭네요. 국물이랑 탄수화물이 없는 메뉴에 곁들이기 좋은 가격과 국물입니다.
야, 국물 좋다. 그래요? 아. 위하여.
야. 근데 이 집은 왜 안 올렸냐면 들어갈 때 시각적으로 노포스가 좀 있었잖아요. 그런데 후각적으로 노포스가 좀 있어요. 꼬릿꼬릿한 냄새가 좀 났고 아구수육이 나오자마자는 맛있었는데 식을수록 분내 같은 게 좀 나더라고요. 특히 그 뼈를 씹을 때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 위가 약하신 분들은 아마 못 드시지 싶어요. 저희도 반 정도 먹다가 이 차 가려고 그냥 나왔는데 아, 가격들도 착하고 사장님도 정겹고 해서 다른 걸 먹었으면 감상이 좀 달랐을 것 같지만 사장님이 하필 아구수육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첫인상이 아마도 다시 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차입니다. 네, 또 익숙한 집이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집 이, 삼 차로 오기 좋다고. 배부를 때 소주 우겨넣기 딱 좋은 집입니다. 오늘은 아구수육의 꼬린내를 꼬막탕과 동치미로 잡으려고 왔어요. 이 집은 벌써 세 번째 등장이라 지겨우실 테니까 그냥 넘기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이따가 마지막에 천호 일 탄 띄워드릴까 보세요. 다음 삼 차입니다.
아흐.
쭈꾸미 골목 근처의 포장마차예요. 그런데 원래 이렇게 힙했던가? 원래는 진짜 후지고 아재들 아니면 무서운 어린 형아들이 나와서 담배 태우면서 소주 조지던 어두컴컴한 집이었는데 오랜만에 왔더니 엄청 밝아지고 젊은 분들이 많이 찾는 갬성갬성한 집이 됐네요. 뭘 시켰었는지 얼마였는지 기억도 안 나고 해서 여기도 패스할게요. 옛날 그 허름하고 누추한 느낌을 기억하고 갔는데 이젠 갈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짧은 이빨 털기는 이쯤하고 마칠게요. 천호에는 정말 많은 숨은 맛집들이 있는데 다른 집들은 기회가 되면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도 추가 촬영은 어려울 것 같고 별다른 일이 없으면 저는 디커 모음 이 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지금 띄워드리는 다른 영상도 꼭 한번 시청해보시고 아 됐다고 댓글 따봉 구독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노포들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May the force be with you.